2018년 6월 23일 태국의 지방 주니어 축구팀 12명은 부모님들이 준비한 생일 파티가 열리기 전 인근 탐루앙 동굴에서 놀다 가기로 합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코치가 따라 나서긴 했지만 이들이 동굴에 들어가자마자 폭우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비가 내린다는 사실을 모르는 아이들은 동굴 탐험을 하면서 마냥 들떠 있었고 동굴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코치 역시 아이들을 챙기며 따라갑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는 아이들의 부모들은 아이들을 찾아 나섰고 탐루앙 동굴 입구에서 아이들의 자전거를 발견하자 그제서야 동굴에 물이 차 아이들이 나오지 못하면서 사고가 터졌다는 걸 알게 되면서 신고하게 됩니다.
ลองเข้าไปพอละ มันไปต่อบ่ได้ ตอนนี้น้ำมันท่วมหมด
하지만 이 동굴은 비가 오면 물에 잠기는 곳으로 유명했기 때문에 일반 경찰들은 손쓸 방법이 전혀 없었고 결국 다음날 24일 시장과 태국 정부의 권한으로 로얄타이 네이비실 잠수부들을 동원해 수색에 돌입합니다.
เดี๋ยวหน่วยของเราจะเข้าไปพร้อมอุปกรณ์ดำน้ำเพื่อช่วยเด็กออกมา
계속되는 폭우와 동굴 특유의 부유물들로 인해 시야가 나오지 않자 잠수부들은 간신히 중간에 약간의 공간을 만들어 쉴 곳을 만들긴 했지만 역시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 없다는 생각에 수색을 멈추게 됩니다.
ระมัดระวังกันด้วยนะครับพี่ มองไม่เห็นอะไรเลยอะแล้วมันแคบมากด้วย
그렇게 수색을 중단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비가 그치길 기대하며 기도했고 그 사이 이 소식은 해외로 퍼져 전 세계로 알려집니다. 결국 태국 정부는 해외 전문가들의 도움을 요청해 6월 27일 영국의 BCRC 동굴 잠수부 대원들이 전문 장비를 가지고 태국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28일 미 공군 특수부대와 29일 호주 연방경찰 다이버팀, 마지막으로 30일 베이징 평화재단 중국 다이버팀이 연이어 도착합니다. 하지만 전문가였던 이들 역시 계속 비가 내리는 기상조건으로 인해 태국 특수부대원들처럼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하자 또다시 구조활동은 중단됩니다.
Shit! That's it, we better head back.
아이들이 동굴에 고립된 지 9일째 7월 2일 끊임없이 퍼붓던 폭우가 그치고 날씨가 좋아지면서 구조대는 다시 수색을 시작하고 영국 BCRC 팀의 릭과 존이 동굴 입구에서 4km 떨어진 지점에서 무사히 피해 있는 아이들을 발견합니다. 아이들을 발견했다는 기쁨도 잠시, 릭과 존은 전문가인 자신들도 힘들었던 동굴 잠수를 아이들에게 교육시켜 5시간 이상 걸리는 잠수를 하게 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고, 그렇게 구조작전은 새로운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한편 그 시간 동굴 밖에서는 계속 이어지는 폭우로 동굴 속에 고인 물들을 빼내 물이 차는 속도를 줄이면서 수위를 낮추는 작업을 계획합니다. 결국 동굴 속 물들을 인근 밭으로 빼내기로 결정하면서 밭 주인에게 양해를 구한 후 작업을 실행합니다. 구조되는 아이들이 고립되어 있는 곳에 산소 수치가 점점 떨어지자 급한 대로 태국 왕립 네이비실 대원들이 산소 탱크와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 음식을 공급하기로 합니다.
We have food!
하지만 대원 중 한 명인 샤만 쿠난이 되돌아오는 도중 사고가 발생합니다. 쿠난은 위험에서 벗어나려고 애쓰지만 의식을 잃게 되고 결국 동료에게 구조돼 나오긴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사망합니다. 참고로 쿠난은 이후 국왕의 명령으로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7계급을 승진해 하사관에서 중위로 사후 추서받게 됩니다. 이렇게 구조작전에서 사망자가 나오게 되자 더 이상 사상자를 만들 수 없다는 생각에 구조작전을 서두르게 되고 아이들을 어떻게 오랜 시간 잠수를 견디게 하느냐에 중점을 맞춰 논의하게 됩니다.
Crazy's better than nothing. We've got nothing.
결국 릭은 최후의 방법이라고 생각해 동굴 속 아이들을 마취해 한 명의 다이버가 한 명의 아이를 책임져 끌고 나온다는 생각을 하자 모든 사람들은 너무 위험하고 한 번도 시도된 적 없는 방법에 반대합니다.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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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다른 방법이 떠오르지 않자 시장의 권한으로 이 무모한 계획을 밀어붙이게 됩니다.
แล้วคุณจะไปช่วยอะไรกันแน่ครับ
계획이 모두 결정나면서 릭은 BCRC 잠수부이자 마취과 전문의 리처드 해리슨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해리슨 역시 이 방법이 너무 무모하다고 하지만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없자 태국 정부와 릭의 요청을 결국 수락합니다. 아이들이 고립된 지 보름째 7월 8일, 드디어 아이들을 구조하기 위해 작전이 실행됩니다. 아이들에게 마스크와 부력 재킷 그리고 잠수부와 연결할 하네스를 채운 후 해리슨이 마취주사로 아이들을 재우기 시작하고, 동굴의 지형적 특성상 많은 인원이 한 번에 빠져나갈 수 없는 관계로 하루에 4명씩 구조합니다. 매우 좁은 통로에서 의식이 없는 아이들을 빼낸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힘들긴 했지만 태국 왕립 네이비실과 영국 BCRC 팀은 최선을 다했고 결국 5시간 뒤 첫 번째 구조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날 역시 4명의 아이들을 같은 방식으로 구조하고 마지막 날 10일 끝까지 남아있던 코치와 나머지 아이들마저 동굴에서 완전하게 벗어납니다. 하지만 완벽한 줄 알았던 구조작전이 끝난 지 며칠 뒤 구조작전을 실행하던 태국 왕립 네이비실 대원 팍바라가 구조작전 도중 원인을 알 수 없는 감염병에 걸려 입원하게 됩니다. 결국 1년간 투병생활 끝에 2019년 12월 그 감염병으로 인해 사망하게 되고 태국 국왕은 사후훈장을 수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탐루앙 구조작전은 100개가 넘는 정부의 도움과 수백 명의 전문 구조 다이버 그리고 10,000명이 넘는 태국 군인들이 참여한 역사상 가장 큰 대규모 다국적 연합 구조작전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고, 구조작전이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탐루앙 동굴은 이어지는 태국의 우기로 인해 몇 개월간 물에 잠겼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이야기는 다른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팩트체크였습니다.